곱셈과 나눗셈의 관계. 자, 우리 친구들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통해서요, 우리는 어려운 나눗셈도 술술 쉽게 풀어갈 수 있답니다. 자, 바둑돌을 두 개씩 묶을 때 곱셈식과 나눗셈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바둑돌 두 개씩 이렇게 묶었더니 몇 묶음이 나왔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묶음입니다. 두 개씩 일곱 묶음이다라는 거는 곱셈식으로 2 곱하기 7과 같고 2 곱하기 7은 7에 대한 곱셈 구구를 통해서 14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. 그죠? 그러면요, 이거는 또 이렇게도 바라볼 수 있어요. 아, 14개의 바둑돌을요, 바로 두 개씩 묶었을 때 몇 묶음이 되느냐를 생각한다면 또 14 나누기 2의 나눗셈식을 계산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우리 몇 묶음이었어요? 7묶음이었죠. 그래서 바로 곱을 나누어지는 수, 그 다음에 2 곱하기 7에서 2로 나누었을 때 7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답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똑같은 개수 14개의 바둑돌을 7개씩 묶으면요, 두 묶음이 나오죠. 7개씩 두 묶음이니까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7 곱하기 2는 14가 됩니다. 그러면 이것을 다르게 해석해서 14개의 바둑돌을 7개씩 묶었을 때 몇 묶음이냐라는 거는 14 나누기 7이 되겠고, 이건 두 묶음이니까 보세요. 바로 곱이 나누어지는 수가 됐을 때 7로 나누면 몫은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. 아하, 그래서 만약 동그라미 곱하기 세모를 했을 때 네모가 나온다면 이때는 두 개의 나눗셈식을 나타낼 수 있어요. 동그라미 곱하기 세모나 세모 곱하기 동그라미나 두 수를 바꾸어 곱해도 어차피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선생님이 한 번에 이야기하면 곱을 만약에 동그라미로 나누면 몫은 세모가 되겠고, 곱을 세모로 나누면 몫은 동그라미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답니다. 하나의 곱셈식은 이렇게 두 개의 나눗셈식을 만들 수가 있구나 라는 거 알아두시고요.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나눗셈식을 또 거꾸로 이 몫을 쉽게 알아낼 수가 있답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있죠. 6, 자, 예를 들어 6 나누기 2를 했을 때 그 몫이 무엇이냐, 선생님의 몫을 네모라고 해볼게요. 그럼 여기에서는 2 곱하기 네모가 6이잖아요. 그러니까 2에 대한 곱셈구구에서 6이 나오는 걸 찾아주면 2, 1은 2, 2, 2, 4, 2, 3, 6이죠. 그러니까 6 나누기 2는 몫이 3이다 라는 거 아주 빠르게 찾을 수가 있겠죠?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나눗셈의 몫을 알아볼 때는요. 자, 이렇게 곱셈식을 이용해서 몫을 쉽게 알아볼 수 있답니다.
나눗셈의 몫을 곱셈식으로 구하기. 꽃게가 18마리가 있는데 3마리씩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3마리를 한 묶음, 이렇게 3마리, 또 3마리, 3마리, 3마리 묶었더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묶음으로 나타내졌습니다. 그럼 나눗셈식으로 나타내면 18 나누기 3은 6이 되겠고요. 꽃게의 수를 곱셈식으로 나타내면요. 3 곱하기 6은 18입니다. 그래서 18 곱하기 3이 6이라는 몫은요. 바로 3의 단의 곱셈 구구를 통해 3 곱하기 6이 18이니까 몫이 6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자, 이렇게 나눗셈식을 곱셈식으로 바꾸어 보면 35 나누기 5의 몫을 찾을 때는 5 곱하기 몇이 35인가를 따져주면 돼요. 그래서 몫을 만약 동그라미라고 했을 때 5 곱하기 동그라미가 35가 나오는 건 7이니까 몫이 7이 되는 것이고, 24 나누기 4의 몫을 동그라미라고 한다면 4 곱하기 동그라미가 24니까 바로 또 이렇게는 또 반대로 알 수도 있는 거죠. 4 곱하기 동그라미나 동그라미 곱하기 4나 어차피 곱이 24가 나왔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6 곱하기 4가 24라면 몫이 6이구나 라는 거예요. 곱셈식으로 구하면 우리가 막 그림을 그려서 막 몇 묶음으로 나누고 그런 것들을 하지 않아도 쉽게 몫을 구할 수가 있답니다.